선수 준비되면 출발해주세요. 출발.
권이랑
Ollie.
와!
오케이. 실패. 네, 남은 시간은 20초. 남은 시간 10초. 네, 시훈 선수. 네, 수고한 임시훈 선수 첫 번째 런을 마쳤습니다.
시훈이 다음에 네 번째 같은데.
네, 숨 좀 고르고 충분히 준비됐을 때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. 충분히 준비하고, 네, 숨 좀 고르고 준비되면 출발해 주세요. 출발! Ollie.
와!
오, fakie 360였죠? 네, 남은 시간은 20초. 50, 50, 남은 시간 10초. Backside ollie. 네, 이상 임시훈 선수였습니다.